네, 앞에서 분산 분석의 원리, 그 다음에 총제곱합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SST, SSR, SSE를 배웠어. 총제곱합을 배웠어. 근데 우리가 결국 할 거는 분산에 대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얘네들을 이제 나눠줘서 평균을 구해줘야지. 편차 제곱의 합이고 얘는 얘를 이제 n-1로 나눠주면은 이제 뭐가 나와? 이제 분산이 나오는 거죠. 되시죠? 그래서 이제 이 나누는 놈들을 자유도라고 합니다. 우리가 그냥 분산 구할 때는 이렇게 해서 n으로 나눴지, 그치? 근데 표본 분산 구할 때는 뭘로 나눴습니까? n-1로 나눴다고. 되시죠? 여기를 m이라 쓰면 안 되겠네. 뮤라고 써야겠네. 되시죠? 자, 여기는 왜 n-로 나눠? n-로 나눈 놈이 뭐였어? 불편 추정량이라고. unbiased estimator 해갖고 불편 추정량이어서 n-1로 나눴습니다. 되시죠? 그렇게 하고 설명을 넘어갔는데 이제 여기서는 자유도라는 개념으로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유도를 해봐야죠. 잠시만요. 지우고 SST, SSR, SSE를 한 번씩 일단 써보긴 써봐야겠네. 그래야지 자유도 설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SST는 YIJ 빼기 뭐였어? 총평균 제곱이었고, 얘는 MI 빼기 M의 제곱이었고, 얘는 YIJ에서 MI를 뺀 거의 제곱이었다고. 편차 제곱이었다고. 되시죠? 그럼 이제 자유도를 구합니다. 자유도란 무엇이냐? 자유도를 엄청나게 정확하게 설명하기가 매우 매우 어렵긴 하지만 대략적으로 자유도를 우리 이렇게 이해하면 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애들이 있어. 되시죠? 근데 그 중에서 어떤 추정량, 어떤 통계량을 사용했기 때문에 자유도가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는 놈들도 있을 수 있다고. 자, 예를 들어 1, 2, 3 이렇게 표본을 내가 뽑았어. 그럼 평균 구하면 몇이야? 2라고. 되시죠? 이게 표본을 3개 내가 뽑기로 했어. 그럼 3개가 자유롭게 나올 수가 있을 겁니다. 되시죠? 3개 아무 숫자나 내가 3개 뽑기로 했어. 그럼 자유롭게 세 값이 그냥 나온다고. 되시죠? 그럼 자유도가 3이야 원래는. 자, 근데 내가 평균 2라는 요 추정량을 내가 쓰기로 했어. 되시죠? 평균은 무조건 2야. 평균은 2로 고정돼 있어. 그럼 내가 이제 3개 자료를 뽑는데 1, 2를 뽑았어. 그럼 마지막 표본은 내가 아무거나 뽑을 수 없고 평균이 2로 뭐 돼 있으니까 고정돼 있으니까 무조건 3밖에 들어올 수가 없다고.
되시죠? 다시 이번에는 내가 표본을 두 개 뽑았어. 아무거나 2, 2를 뽑았어. 근데 평균은 2로 고정돼 있어야 돼. 그럼 요 마지막 값은 뭐 할 수밖에 없어? 무조건 2가 나올 수밖에 없어. 평균이 2가 나오려면은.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3개를 내가 뽑는데 요 마지막 놈은 어떻게 돼? 고정된 값이 나와줘야 된다고. 요 평균을 쓰게 되면 평균 2라는 고정 추정량을 내가 사용하게 되면은 요 마지막 값은 내가 어떤 자유롭게 아무 값이나 뽑을 수 없고 요 평균 2를 맞춰주는 값을 뽑을 수밖에 없다고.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요 두 개만 자유롭게 뽑힐 수 있기 때문에 요 때는 자유도가 2가 됩니다. 되시죠? 자, 자유도를 우리는 통계학 개론에서는 요 정도로까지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의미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자유도를 정하는데 총 자료가 n개가 있어. 되시죠? 그럼 요 내가 뽑는 요 표본 n개는 자유롭게 나올 수가 있다고. 되시죠? 근데 전체 평균이라는 요 전체 평균 m이라는 값을 내가 사용하기 때문에 마지막 한 값은 뭐 돼? 이 n개 중에서 마지막 하나의 값은 자유롭게 나오지 못하고 무조건 요 전체 평균 m을 맞춰줘야 되는 값이 하나 나와줘야 된다고. 그래서 자유도가 n-1이 된대. 되시죠? 자, 요런 식으로 이제 이해를 해주는 거야. 자, 요거 MI 각 그룹의 평균 있을 거 아니야. 그쵸? 그룹이 예를 들어 K 전체 자료는 n개고 그룹이 K개가 있다고 칩시다. 그룹 K개 하지 말고 그룹이 3개 있다 칩시다. 되시죠? 그럼 요 각 그룹의 평균 3개는 자유롭게 나올 수가 있어. 근데 여기 또 뭘 써? 전체 평균이라는 값을 사용하기 때문에 요 3개 중에 마지막 한 그룹의 값은 뭐가 돼야 돼? 요 전체 평균 m을 맞춰주게 하는 그 값밖에 나올 수가 없다고. 그 때문에 자유도 1을 빼게 됩니다. 되시죠? 그룹이 3개면은 수준이 3개면은 자유도가 몇이야? K-1 해서 3-1 해서 2밖에 될 수가 없다고. 자, 다시 이번에 SS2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n개 자유롭게 나올 수가 있어. 근데 각 그룹에 내가 뭘 사용해? 평균이라는 추정량을 사용하고 있다고. 되시죠? 그럼 각 그룹마다 각 그룹 이렇게 10개가 자료가 나오기로 했는데 여기 그룹에 M1번 그룹의 평균을 내가 사용하기로 했어. 그럼 9개는 자유롭게 나올 수 있지만 요 마지막 값은 뭐 돼? 이 M1을 맞춰주는 M1이 3이라 그러면 이 3을 맞춰주는 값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그러니까 자유롭게 뽑힐 수가 없다고. 그렇죠? 표본이 자유롭게 뽑힐 수가 없고 요거를 맞춰주는 값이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각 그룹별로 한 개씩은 뭐해? M1도 쓰고 내가 M2도 쓰고 M3도 쓸 거 아니야. 그럼 각 그룹별로 마지막 값들은 자유롭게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n-3, 자유도가 n-3이 된답니다.
되시죠? 자, 그래서 이거를 정리해 보면은 SST의 자유도는 n-1, 처리 제곱합 SSR의 자유도는 각 전체 그룹의 개수 빼기 1, k-1, 그리고 잔차 제곱의 합은 n-k가 된답니다. 되시죠? 자유도가 요렇게 나와줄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되시죠? 그리고 요렇게 해서 구한 값들이 다 뭐야? 불편 추정량이 된답니다. 되시죠? 자, 여기가 총제곱, 여기가 제곱합. 그다음에 이제 뭘 구해서 우리가 자유도를 구해봤다고. 그렇죠? 자유도는 요 정도까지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얘네 둘이 더했을 때 이거였잖아. 그렇죠? SSE랑 SSR 더하면 SST라고. 자유도도 똑같이 둘이 더해주면 SST 자유도가 나와줘야 됩니다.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총자유도 구하는 거 쉽잖아. n-1로 구하면 되잖아. 처리 자유도 구하는 거 쉽잖아. 전체 수준의 개수, 전체 그룹의 개수 빼기 1이라고. 그럼 나머지는 여기서 요거 뺀 값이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실 때는 푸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이거를 이렇게 나눈 놈이 뭐라고? 분산이라고. 총 제곱합을 각자 자기들의 자유도로 나눈 값이 뭐야? 분산이라고. 그거를 분산 분석에서는 평균 제곱이라고 부른답니다. 되시죠? 그래서 MS라고 부른답니다. 총제곱합은 SS였는데 그게 SST, SSR, SSE였고 평균 제곱은 뭐야? MSR, MSR이 아니죠. 매니가 MS, T, MSR, MSE가 나와주게 됩니다. 각자의 뭘로 나눠주면? 자유도로 나눠주면 되시죠? 그래서 평균 제곱 요렇게 해서 구할 수가 있고 쉽죠? 여기까지는. 그 다음에 이제 검정 통계량을 사용해야 되는데 이제 분산 분석, 결국 분석을 해야 되잖아. 그쵸? 그럼 검정 통계량을 구한 다음에 얘가 기각역에 속하면 기각, 기각역에 속하지 않으면은 귀무가설 채택을 할 거 아니야. 그럼 결국 뭘 사용해야 돼? 검정 통계량을 구할 수 있어야 된다고. 자, 검정 통계량은 뭘 사용하냐면은 우리가 맨 처음에 분산 분석의 의미가 뭐라고? SST 총 변동 중에서 이 처리 변동이, 이 그룹 간의 변동이 얼만큼 비율을 차지하는지에 따라서, 되시죠? 얼만큼 차지하는지에 따라서 그룹 간 평균이 다르다, 같다, 이런 식으로 하기로 했잖아, 원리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원래 여기서 여기 비율을 이렇게 구해줘야 되는데, 자, 요렇게 분산 분석에서는 요렇게 구한답니다. MSE분의 MSR, 그룹 내 분산분의 그룹 간 분산의 비로 구한다고. 되시죠? 그럼 그룹 간의 차이가 크면 클수록 이 값이 뭐 되겠어? 커지겠죠.
그쵸? 다시 뭐라고? 그룹 간 평균의 차이가 크면 클수록 요 그룹 간 분산이 뭐 하겠어? 커지겠죠. 그룹 내 분산보다는. 그쵸? 그룹 내 변동이 크면은 그룹 내 분산이 커지는데 만약 그룹 간끼리 평균이 너무 차이가 나. 1번 그룹은 평균이 10인데 2번 그룹은 평균이 막 만이야. 되시죠? 그러면 이 MSR 값이 뭐에? 엄청나게 증가할 거라고, 얘에 비해서는. 되시죠? 그래서 분산분의 분산 해갖고 검정 통계량을 만든다고. 요렇게. 자, 근데 우리가 앞에서 배웠을 때 분산분의 분산이 무슨 분포를 따랐어? F 분포를 따른다고. 되시죠? 분산 하나만, 모분산 검정할 때는 얘가 뭘 따라? 카이제곱 분포를 따르고 분산분의 분산하게 되면 걔가 뭘 따라? F 분포를 따르게 된답니다. 되시죠? 그 다음에 F 분포는 자유도가 몇 개 있어? 분자 자유도, 분모 자유도 해서 두 개가 있다고. 그쵸? 그럼 MSR의 자유도가 뭐라고? K-1이라고. MSE의 자유도가 뭐라고? M-K라고. 그래서 분자 자유도 K-1, 분모 자유도 M-K를 갖는 F 분포를 따르게 됩니다. 요 MSE분의 MSR이. 되시죠? 그리고 그룹 간 변동이 크면 클수록 이 값이 커지니까 이제 F 분포를 이렇게 쫙 그려놓고 너무 이 값이 커져서 너무 이렇게 극단적인 값이 나와버려. 되시죠? 유의수준 내가 5% 이렇게 정한 다음에 여기 너무너무 극단적인 값이 나와버려. 그럼 뭐야 하면 돼? 귀무가설을 기각해버리고 그룹 간 평균의 차이가 있다. 자, 이런 식으로 결론까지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시죠? 그래서 앞에 SST 설명하는 게 앞에 두 번째 챕터에서 SST, SSR, SSE 설명하는 게 오래 걸렸고 그 뒤 자유도는 이런 식으로 구한다. 외워주시고. 되시죠? 그럼 자유도로 나눈 값들이 다 평균 제곱이다. 되시죠? 이것도 구해주시고 그 다음에 얘네 둘의 뭐 비를 검정 통계량으로 사용해서 걔가 F분포 따른다. 자, 요렇게까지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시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초록색 부분에 중요한 게 하나 적혀 있대. 모분산의 불편 추정량은 MSE다 라는 설명이 있어. 모분산의 불편 추정량은 MSE다. 자, 요것도 이제 설명을 좀 드리고 넘어가야지. 왜냐면 뒤에 회귀 분석에서도 똑같이 회귀 분석에서도 결국 분산 분석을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귀 10단원까지도 하려면은 요 부분을 잘 알고 계셔야 된다고. 자, 우리가 원래 모분산의 불편 추정량을 원래 구하잖아. 그쵸? 표본들을 이렇게 x1부터 해갖고 xn까지 뽑았어. 그쵸? 그럼 얘의 모분산의 불편 추정량이 뭐야? 표본 분산이라고. 표본 분산 어떻게 구해? x 각 값에서 뭘 빼? 전체 평균값 이렇게 빼주고. 그쵸? 또는 뭐 표본 평균이니까 m 대신에 뭐 이렇게 var x 이렇게 써주고. 됐죠? 이걸 다 더한 다음에 뭘로 나눠? n-로 나눠서 구한다고. 되시죠? 앞에서는 모분산의 불편 추정량이 표본 분산이고 그때는 뭘로 나눠? n-로 나눈다는 거를 배웠습니다, 우리가. 근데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는 얘가 뭐냐면은 이 각 표본 값들의 뭐야? 불편 추정량, 모평균의 불편 추정량이어야 돼. 되시죠? 이 표본 평균이라는 이 bar x가 뭐라서 모평균의 불편 추정량이기 때문에 요걸 사용해서 요렇게 나눠갖고 표본 분산 구한 다음에 모분산의 불편 추정량이다 쓸 수가 있었다고. 되시죠? 자, 근데 분산 분석에서는, 분산 분석은 뭐야? 가설이 두 개가 있는 거잖아. 귀무가설과 뭐? 대립가설이 있는 경우라고. 귀무가설은 뭐야? 각 그룹별로 평균이 같다고. 각 그룹별로 평균이 같으면 뭐도 같겠어? 모평균이랑도 같겠지. 각 그룹별이. 그쵸? 각 그룹별이 모평균이랑 다 같다. 요게 분산 분석이었다고. 되시죠? 근데 대립가설은 뭐야? 하나라도 뭐라고? 다를 수가 있다고. 어떤 값 하나, 어떤 그룹끼리 평균값이 하나라도 다를 수가 있어. 되시죠? 자, 그러면은 전체 값에 이렇게 평균을 구해서 사용을 했잖아, 지금. 그쵸? 근데 지금 이렇게 하나라도 다르게 되면 이 값이 모평균이랑 당연히 뭐 하겠어? 달라질 거 아니야. 어떤 값이. 그쵸? 뮤 A든 뮤 B든 B그룹의 평균이든 C그룹의 평균이 모평균이랑은 다르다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전체 표본을 해서 낸 이 평균, 표본 평균이 모평균의 불편 추정량이다라고 말할 수가 없게 됩니다. 분산 분석에서는. 왜? 이게 내가 이렇게 해서 낸 평균, 이 표본 평균 있을 거 아니야. 그쵸? 이 평균이 모평균이랑 같다라는 요 귀무가설이 성립해야지만, 이게 해야지만 내가 그냥 이 전체 구한 표본 평균을 모평균의 불편 추정량이다 쓸 수가 있는데, 분산 분석은 지금 이게 맞는지 이게 맞는지 지금 아직은 알 수가 없는 상태에서 분석하는 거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각 그룹의 평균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쵸? 각 그룹의 평균들이 모평균이 아닌데 1번 그룹에서 구한 표본 평균 있을 거 아니야. 그쵸? 얘가 얘의 불편 추정량이 이 A 그룹의 모평균의 불편 추정량 요건 맞는데 요 1번 그룹에서 구해낸 내 이 표본 평균이 전체 평균, 전체 모평균의 불편 추정량이다 라고는 할 수가 없다고. 그쵸? 그쵸? 아직 이게 같은지 다른지, 같은지 다른지 아직 검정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이게 맞는지 이게 맞는지 아직 모르는 상태라고. 그런 상황에서는 내가 1번 그룹 A 그룹에서 구한 표본 평균이 A 그룹 모평균의 불편 추정량이다는 당연히 맞지만 A 그룹에서 구한 이 표본 평균이 모평균의 불편 추정량이다라고 말할 수는 아직 없다고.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요렇게 앞에서 구했던 거 그냥 이렇게 구한 값의 표본 분산으로는 모분산의 불편 추정량이다라고 또 말할 수가 없다고. 왜냐면은 전체로 구해낸 이 표본 평균이 모평균의 불편 추정량이라고 아직 이 가설이 증명되기 전까지 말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표본 분산도 모분산의 불편 추정량이다라고 말할 수가 없게 됩니다. 되시죠? 그래서 내가 구한 이 전체 분산이 원래 이 MST인데, 그쵸? SST를 요 SST를 이용, 수학자 다 젖으네. SST를 이용해서 요걸 n-로 나눠서 MST 구할 거 아니야. 그쵸? 이게 바로 표본 분산인데 이게 모분산의 불편 추정량이냐 라고 말을 하려면은 각 그룹별 평균이 다 뭐야 돼? 모평균이랑 같다라는 가정이 있어줘야 된다고. 되시죠? 근데 앞에서 우리가 구한 5단원, 6단원 뭐 그때 추정 단원에서 구했던 이 표본 분산은 그룹별로 나눈 게 아니잖아. 그냥 전체 자료 뽑은 다음에 전체 표본 뽑은 다음에 그냥 그거 갖고 막 추정하고 막 검정하고 했던 거잖아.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원래는 됐었어. 근데 지금은 뭐해? 지금은 분산 분석은 그룹이 나눠져 있다고. 그룹이 나눠진 상황에서 분석하는 거기 때문에 각 그룹이 각 다 모평균의 불편 추정량이라는 가정이 없는 이상, 맞다는 사실이 증명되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전체로 구한 표본 분산이 표본 분산의 불편 추정량이 모분산의 불편 추정량이다라고 말할 수가 없게 됩니다. 되시죠? 자, 그러면은 모분산의 불편 추정량은 어떻게 구해야 돼? 각 그룹별로 뭘 구한 다음에 표본 분산을 구해낸 다음에, 왜? 각 그룹별의 표본 평균은 각 그룹별의 모평균의 불편 추정량, 그건 맞잖아. 그쵸? 이 그룹 내에서만 보면은 맞잖아. 그쵸? 그럼 요 그룹에서 구해낸 표본 분산, 얘는 요 그룹의 모분산의 이 그룹의 모분산의 뭐야? 불편 추정량, 그건 된다고. 되시죠? 그래서 각 그룹별로 구해낸 요 표본 분산을 갖고 또 뭐래? 가중평균을 내줘야지. 가중평균을 내줘야지만 해서 구해낸 그 값이 모분산의 불편 추정량이 된답니다. 아무튼 이런 원리에 의해서 된다는 거고, 솔직히 이 원리를 내가 몰라도 되고 그냥 뭐만 외워? 모분산의 불편 추정량 구하라는 문제가 나왔어. 그러면은 MST를 갖다 쓰는 게 아니라 뭘 갖다 써? MSE를 갖다 써야 된답니다. 왜냐? MSE는 그룹 내 분산이니까. 그룹 내 분산을 다 합친 놈이기 때문에 MSE라는 놈이, 이 MSE라는 놈이, 이 놈이, 그쵸? 그룹 내에 있는 그룹 내 변동을 갖다가 분산 구해낸 놈이기 때문에 되시죠? 그럼 각 그룹 내에서 자체적으로 구해놓은 놈이기 때문에 얘는 모평균이 같다라는 뭐 그런 가정 조건 없이도 그냥 얘가 바로 뭐가 돼? 모분산의 불편 추정량이 된답니다.
자, 이 설명을 좀 짧게 뭐 수학적인 말 최대한 안 하고 짧게 하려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결론은 요 문장만 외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왜 이렇게 되는지 원리가 궁금하신 분들은 요 앞에 설명 듣고도 이해됐으면 상관없는데 이해가 안 됐으면 좀 인터넷도 찾아보시고 다른 책을 찾아보시길 바라고, 나는 굳이 이 문장만 외우면 되는데 이 여기 숨겨진 원리까지는 내가 알고 싶지 않다. 그러면 이 문장만 그냥 외워주십시오. 어차피 시험 문제에 이 안에 원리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그냥 시그마 제곱의 불편 추정량은 하고 문제 나오면 그냥 MSE만 갖다 구해서 답 적으면 되기 때문에 자, 요 문장만 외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되시죠? 그래서 요거 하나 기억해 주시는 거 되시죠? 왜 MST가 원래 n-1로 나눴던 그 분산이 원래는 모분산의 불편 추정량인데 앞에서는 근데 이렇게 분산 분석에 와서 그룹별로 나눠지게 되면은 왜 걔가 모분산의 불편 추정량이 될 수 없는가에 대해서 좀 길게 설명을 드렸는데 뭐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어. 이해가 안 되면 그냥 이 문장만 외우시라고. 되시죠? 이해가 되면 다행이고, 그 다음에 더 이해를 하고 싶다? 그러면 책을 찾아보시거나 인터넷 찾아보시라고. 되시죠? 요렇게 결론 내리고 어쨌든 결론은 SS, T, SSR, SSE 구하고 그 다음에 얘네 뭐 자유도 구해주고 그 다음 이걸로 나눠서 뭘 구하고 평균 제곱 MST, MSR, MSE 구해주고 그 다음에 MSE분의 MSR 요 부분만 갖고 얘를 뭘 써? 검정 통계량으로 사용한다. 자, 여기까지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빨리 문제 풀겠습니다. 1번 인자 A의 처리 수준 A1, A2, A3가 있대. 그쵸? 그룹이 A1 그룹이 있고 A2 그룹이 있고 A3 그룹이 있는 거야. 그래서 A1에서 5개 뽑고 표본을, A2에서 10개, A3에서 15개 실험을 했대. 그쵸? 15개의 표본을 뽑았단 소리야. 되시죠? 자, 그럼 그럴 때 처리 제곱합과 잔차 제곱합의 자유도만 구해보랍니다. 자, 처리 제곱합의 자유도 어떻게 구한다고? 총 그룹수, 총 수준수 빼기 1 이렇게 구한다고. 지금 그룹이 몇 개 있어? 3개 있으니까 3 빼기 1에서 2 이렇게 구하면 되고. 되시죠? 자, 다음에 SST 전체 자유도 어떻게 구한다고? 이 전체 표본의 개수 몇 개야 지금? 30개잖아. 그쵸? 그럼 30 빼기 1, n-1, 29 요렇게 구해주시면 된다고. 자, 그럼 SSE의 자유도는 어떻게 구해? 원래는 n-k 요렇게 구해야 되는 게 원칙인데 그냥 요렇게 둘이 더한 게 이거니까 2 더하기 SSE의 자유도 하면 29가 나와줘야 돼. 그럼 얘의 자유도 몇이야? 27. 요렇게 바로 구할 수가 있게 되겠죠. 아무튼 요런 식으로 구하시면 된다. 자유도는.
다음 2번 어쩌저쩌고 저쩌고 되는데 결론 뭐 구하래? 시그마 제곱의 불편 추정량은 무엇이니? 시그마 제곱의 불편 추정량은 이게 뭐라고? 바로 MSE라고. 되시죠? 그럼 MSE를 이 중에서 뭐 해줘야 돼? 찾아줘야지. MSE는 어떻게 구해? SSE를 SSE의 뭐? 자유도로 나눠준 거잖아. 그쵸? SSE의 자유도가 뭐라고? N-K라고. 자유도 다시 n-1, K-1, N-K라고. 자유도가. 그쵸? T, R, E. 이거는 계속 계속 하다 보면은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은 자동으로 됩니다. 그럼 걱정하지 마시고. 그러면 n-k로 나눠줘야 되네. n-k로 안 나눈 3번, 4번은 정답이 아니고. 그럼 위에 요 둘 중에서 어느 게 SSE야? SSE는 어떻게 구해? SSE라는 놈은 시그마 시그마 두 개 쓰고 각 자기 값에서 뭘 빼? 자기 그룹의 평균. 자기 그룹의 평균을 빼서 제곱하는 거라고. 되시죠? 자기 그룹의 평균을 빼는 거야. 전체 평균 빼서 제곱하는 건 SST야. 되시죠? 이렇게 한 다음에 전체의 평균을 빼서 제곱하는 건 SST고 자기 그룹의 평균을 빼서 제곱하는 게 SSE라고. 되시죠? 그럼 다시 문제를 읽으면은 i번째 처리의 평균, 자기 그룹의 평균은 요렇게 쓰고 전체 총평균, 전체 평균은 y 점점으로 쓴대. 그쵸? 그럼 이 점점으로 쓴 놈, 요건 뭐야? 이게 바로 SST고 I, Y, I 점으로 쓴 놈, 이렇게 쓴 놈, 얘가 바로 뭐야? SSE가 되겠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모양을 보고 어느 게 SSE인가 뭐 해주면 돼? 찾아주면 돼. 되시죠? 뭐 진짜 구할 필요는 없고 그냥 이 네 가지 중에서 어떤 게 MSE인가만 뭐 해주면 돼? 찾아내 주시면 된다고. 되시죠? 그래서 분산분석 요렇게 나오니까 뭐 문제가 그렇게 어렵진 않다. 자, 이렇게 뭐 이론이 조금 어렵긴 하지만 문제 자체는 어렵지 않다. 자, 이렇게 받아들여 주시면 되겠습니다.